皆さんどうも 마코미です. 오늘은 일본의 술 문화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우선 일본의 술 문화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전에 여러분들 일본 가게 입구에 걸려있는 이런 천을 보신 적 있으신가요? 예를 들어 심야식당이라는 드라마를 보면은 마스터가 가게를 열 때 이 천을 가게 입구에 걸어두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것은 꼭 일본의 술집만이 아니라 라면집이라던가 여러가지 가게에서 흔히 볼 수 있는데 이거는 일본어로 노렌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원래 여름같이 더울 때 햇볕을 맞거나 아니면 겨울에 추울 때 비바람을 막기 위해서 사용됐다고 하는데, 이것은 가게의 간판이나 상호 등을 나타내고 가게가 영업을 시작할 때 이것을 걸어두고 장사가 끝나면은 이것을 다시 내려놓음으로써 가게가 영업을 지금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노렌은 손님들이 지나다니면서 계속 만지게 되기 때문에 이 노렌이 지저분할수록 장사가 잘 되는 가게라고 생각되어지기도 합니다. 일본의 술집에 가서 술을 주문하고 아무것도 주문을 하지 않아도 오토시라는 간단한 요리가 나옵니다. 이것은 하나의 자릿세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시스템을 한국 분들이 모르시고 있다가 나중에 이제 계산을 할 때 뭐야 이거 바가지 쓴 거 아니야? 나 술 3잔 시키고 음식 이거 이거 시켰는데 왜 가격이 더 나왔지? 이렇게 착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이것은 무료로 주는 서비스가 아니라 어디까지나 돈을 받습니다. 이 자릿세 개념의 오토시라는 것은 외국인은 물론 이제 일본인들 중에서도 이것을 꼭 자릿세 개념으로 이런 게 있어야 되나 없어야 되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찬반의 의견은 있습니다만은, 이 오토시라는 것은 그 가게 음식의 레벨을 알 수 있는 하나의 척도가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한국에서도 음식점에 가서 메인 요리도 중요하지만은 그 밑반찬 같은 게 나오는 거 보면은 그 밑반찬이 굉장히 맛있는 가게 있잖아요. 그런 가게는 음식도 맛있죠. 똑같습니다. 맛있는 가게는 이 오토시도 맛있거든요. 술을 마실 때 여러분들은 몇 번 건배를 하시나요? 일본어로 건배는 칸파이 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건배 문화도 한국과 일본이 조금 다른 부분이 있어요. 한국에서는 술을 마시다가 보면은 건배 마시다가 또 그래 건배 또 마시고 또 건배 해서 또 마시고 건배를 굉장히 많이 하죠. 하지만 일본 같은 경우에는 건배는 처음에 시작할 때만 딱 한 번 합니다. 예를 들어서 회사에서 회식 자리를 가졌을 때 대표인 사람이 한 명 좀 얘기를 하고 간단하게 인사 같은 거, 오늘은 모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떻게 어떻게 해서 열심히 합시다 한 다음에 자 건배 라는 식으로 한 번에 건배를 해서 술을 마시기 시작하고, 중간에 술을 마시는 중간에는 건배를 별로 하지 않아요. 물론 중간에 어떤 멤버가 좀 늦게 와서 합류를 했을 때 자 누구누구 왔으니까 다 다시 한번 건배할까요? 건배 이런 식으로 건배를 하는 경우도 있긴 합니다만은 기본적으로는 이제 처음 시작할 때 건배를 한번 하는 거, 그 이후로는 건배를 하지 않습니다. 술을 마시다가 상대방의 술이 떨어지면은 술을 채워주는 것, 이것은 일본하고 한국과 그렇게 다르지 않습니다. 하지만은 일본이 조금 다른 부분은 일본은 첨잔을 한다는 거예요. 한국 같은 경우에는 다 마신 다음에 술을 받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일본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의 술이 줄어서 한 절반 정도 되면은 술을 거기에 채워줍니다. 상대방의 컵에 술이 다 떨어졌는데 그것을 그대로 두는 것은 약간 예의가 아니고 상대방에 대한 배려라든가 관심이 없다는 뜻으로 해석될 수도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첨잔하고는 좋은 관계가 없기는 합니다만은 윗사람과 술을 마실 때 이렇게 고개를 돌려서 마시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는 문화가 한국에는 있지만은 일본에서는 그런 문화가 없으니까 윗사람과 술을 마실 때도 그렇게 할 필요가 없고요. 오히려 그런 행동을 하면은 뭐야, 나하고 술 마시기 싫은가? 내가 잘못했나? 왜 이러지? 라고 생각되어질 수도 있습니다. 자, 일본에서 술을 마시다가 술자리가 이제 끝났어요. 이제 마무리를 지어야 되죠. 일본에서는 술자리를 끝내는 의미로 리듬에 맞춰서 박수를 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것을 일본어로는 테지메라고 하는데 모든 술자리에서 이렇게 테지메를 하는 것은 아니고요. 친구들이랑 술 먹거나 개인적으로 이렇게 마실 때는 테지메를 하지 않고 대학의 서클에서 어떤 큰 시합이 끝났거나 아니면 회사에서 신년회, 망년회, 신입사원 환영회, 아니면 어떤 큰 프로젝트가 끝나가지고 자 수고했다라는 의미로 술을 마실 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테지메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은 잇본지메, 삼본지메, 그 다음에 이초지메라는 것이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것은 지역에 따라서 리듬이라던가 횟수는 다릅니다. 우선 잇본지메에 대해서 간단히 보여드리면은 술을 마시다가 어느 정도 마무리할 분위기가 되면은 이제 대표로 한 명이 나와서 간단한 인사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오늘은 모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크게 문제없이 프로젝트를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인사를 한 다음에 오늘 술자리의 마무리는 잇본지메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은 다들 이제 잇본지메를 할 준비를 하는 거예요. 대표인 사람이 오테오 하이샤크라는 구령을 넣으면 사람들이 박수를 칠 준비를 합니다. 그리고 요 라는 구령과 함께 사람들이 박수를 치게 되죠. 실제로 해보면 이런 느낌입니다. 오테오 하이샤크 요 아리가또 고자이마시타 이런 식으로 끝나는 것이 잇본지메. 그리고 3본지메라는 것은 이것을 세 번 반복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초지메라고 해서 박수 한 번으로 끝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것은 관동지방에서는 잇본지메라고 말하는 경우도 있고, 실제로 제가 동경 쪽에서 오래 살았는데 동경 쪽에서는 그냥 잇본지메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것은 박수 한 번으로 끝냅니다. 하는 방법은 거의 똑같아요. 오테오 하이샤크 요 아리가또 고자이마시타 이런 식으로 끝나죠. 테지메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좀 추가로 이야기를 하자면은 일본에서 술자리를 마무리하는 것을 이제 시메루 혹은 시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시메와 라멘이라고 해서 술자리의 마무리는 라면을 먹는 것으로 마무리를 하는 경우도 있어요. 여러분들은 술을 좋아하시나요? 기회가 되신다면은 저랑 한잔 하시죠. それでは次回お会いしましょう。バイバイ。